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법조문 쉬운 말로 풀기 제17조입니다. 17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17조는 1항과 2항으로 구성되어 있죠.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1항에서는 제한능력자가 속임수로서 자기를 능력자로 믿게 한 경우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2항에서는 미성년자나 피한정 후견인이 속임수로서 법정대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믿게 한 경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에 해당하게 되면은 제한능력자 측의 취소권을 배제하는 방식으로 해서 상대방을 보호하고 있죠. 이런 점에서 17조는 15조 그리고 16조와 차이가 있죠. 제한능력자 측의 취소권을 배제시킴으로 해서 해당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확정적 유효가 되는 것이죠. 17조 1항은 미성년자, 그리고 피한정 후견인, 그리고 피성년 후견인 이 세 개 모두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와 달리 17조 2항은 미성년자 또는 피한정 후견인 여기에 한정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피성년 후견인의 경우에는 성년 후견인의 동의가 있더라도 법률행위를 유효하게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17조 2항은 이 두 부류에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